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기니비사우의 전통 요리 중 하나인 스파이시 피쉬는 독특한 향신료와 신선한 생선을 사용하여 만드는 매콤하고 맛있는 요리입니다. 이번 글에서는 스파이시 피쉬를 만드는 과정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를 통해 누구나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조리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재료 선택 및 준비. 일. 신선한 생선 선택. 스파이시 피쉬를 위해 가장 중요한 재료는 신선한 생선입니다. 기니비사우에서는 주로 바닷물고기를 사용하지만 집에서 구하기 쉬운 생선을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생선은 고등어나 참치를 추천합니다. 생선을 선택할 때는 눈이 맑고 살이 탄탄한 것을 선택하세요. 이. 기본 재료 준비. 다음은 기본 재료들입니다. 신선한 생선 한 마리 약 오백 그램, 양파 한 개, 토마토 두 개, 마늘 삼 쪽, 생강 일 작은술, 고추 두 개 매운맛 조절 가능, 올리브유 이 큰술, 레몬 한 개, 소금과 후추. 재료 손질법. 일. 생선 손질. 생선을 깨끗이 씻고 비늘을 벗기고 내장을 제거합니다. 생선을 손질한 후에는 물기를 제거하고 소금과 후추를 뿌려 밑간을 해줍니다. 이. 채소 손질. 양파는 얇게 채 썰고 토마토는 작은 조각으로 자릅니다. 마늘과 생강은 다져서 준비합니다. 고추는 씨를 제거하고 얇게 썰어줍니다. 조리도구. 필요한 도구. 이 요리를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도구가 필요합니다. 큰 프라이팬 또는 냄비, 칼과 도마, 믹싱볼, 주걱 또는 나무 숟가락. 조리 과정. 일. 양념장 만들기. 믹싱볼에 다진 마늘, 생강, 고추, 올리브유를 넣고 섞습니다. 여기에 레몬즙을 짜 넣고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합니다. 양념장은 생선의 맛을 돋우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생선 양념하기. 손질한 생선에 준비한 양념장을 골고루 발라줍니다. 이때 생선의 안쪽까지 양념이 잘 배도록 주의하세요. 양념한 생선은 십오 분 정도 재워둡니다. 삼. 채소 볶기. 큰 프라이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중간불에서 양파를 볶습니다. 양파가 투명해지기 시작하면 토마토를 넣고 함께 볶아줍니다. 토마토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사. 생선 조리. 채소가 준비되면 양념에 재워둔 생선을 팬에 올리고 중간불에서 앞뒤로 골고루 익힙니다. 생선이 익을 때까지 십 분 정도 걸립니다. 생선이 익으면 불을 줄이고 뚜껑을 덮어 오 분간 더 익혀줍니다. 오. 완성 및 서빙. 생선이 완전히 익으면 접시에 담고 위에 볶은 채소를 올려줍니다. 레몬 조각을 곁들여 서빙하면 완성입니다. 기호에 따라 추가로 고추를 더 올려 매운맛을 더할 수도 있습니다.
꿀팁 and 주의사항. 일. 생선 신선도. 생선의 신선도가 중요합니다. 신선한 생선을 사용할수록 요리의 맛이 좋아집니다. 생선을 구입할 때 눈이 맑고 살이 탄탄한 것을 선택하세요. 이. 양념 배합. 양념을 만들 때 매운맛은 고추의 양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처음 시도하는 경우 고추의 양을 적게 사용하고 맛을 보면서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조리 시간. 생선은 너무 오래 조리하면 살이 부드러워지지 않고 질겨질 수 있습니다. 적절한 조리 시간을 지켜 생선이 촉촉하게 익도록 합니다. 유사 추천 요리. 일. 카피탄 치킨. 말레이시아의 전통 요리로 닭고기를 매콤한 소스에 볶아낸 요리입니다. 향신료와 코코넛 밀크가 어우러져 독특한 맛을 냅니다. 이. 스리랑카 피시 커리. 신선한 생선과 다양한 향신료를 사용하여 만드는 커리 요리입니다. 코코넛 밀크와 함께 끓여내어 부드럽고 진한 맛을 자랑합니다. 삼. Peruvian 세비체. 페루의 전통 요리로 신선한 생선을 레몬즙과 향신료에 절여 만든 요리입니다. 상큼하고 매콤한 맛이 특징입니다. 마이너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를 들고 오겠습니다. 세계 백구십삼 개국의 진귀한 맛, 이제 집에서 간편하게 만들어 보세요. wxcook wxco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